자, 오늘은 미리 캔버스의 저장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캔버스는 굉장히 다양한 포맷의 파일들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이미지 파일을 지정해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화면 보시면 제가 유튜브용 썸네일을 하나 만들었어요. 일단 저장은 여기 디스켓 모양 저장하면 바로 저장이 되는데 이렇게 굳이 누르지 않더라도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캔버스는 작업하다가 파일이 날아가 버린다거나 그런 일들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한 장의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때는 다운로드 누르시고, 그리고 웹용과 인쇄용이 있는데 웹용은 인터넷상에서 주로 사용하는 그런 이미지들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나 유튜브나 혹은 동영상 편집하실 때 다 웹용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면에 이 인쇄용은 종이에 출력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웹용보다 인쇄용이 훨씬 더 용량이 크고요. 그리고 벡터 이미지라고 해서 이 PDF 파일의 경우는 사이즈를 늘리더라도 이미지의 깨짐이 최소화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웹용부터 알아볼게요. 일단 JPG, 요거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운로드를 받을 건데 빠른 다운로드를 받으면 저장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 없으면 고해상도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실제 열어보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PNG 파일은 뭐냐? 이 PNG 파일은 일반적인 이미지 다운로드 받을 때는 제이피지보다 좀 더 화질이 좋다. 그러나 용량이 좀 더 나가고 웹상에서는 피엔지나 제이피지나 크게 구분은 될 수 없다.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피엔지를 다운로드 받아 봤는데요. 요게 피엔지고 요게 제이피지입니다. 요게 PNG, 요게 JPG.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제이피지를 쓰나 피엔지를 쓰나 뭐 큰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요런 경우 있죠. 나는 배경을 날리고 다운로드 받고 싶어. 만약에 제가 요 이미지를 제이피지로 다운로드 받게 되면, 자, 요렇게 되는데요. 요 이미지는 흰색 배경이 그대로 드러난 상태에서 저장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난 이 흰색을 없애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피엔지로 그냥 다운로드 받지 마시고 투명한 배경을 체크하고 다운로드를 받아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다운로드 되고요. 보시면 흰색이 아닌 투명한 색이다 라는 것이 표시되고 있고요. JPG, PNG, JPG, PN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인터넷상에서 쓸 이미지를 일반적으로 다운로드 받을 때는 다 제이피지로 받으시면 됩니다. 다만 배경이 투명한 그런 PNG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이럴 때는 피엔지를 선택하고 투명한 배경을 선택한 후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 거죠.
제가 강의 때 쓰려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이 이미지를 제이피지로 다운로드를 받으면 엄청나게 많은 이미지들이 생깁니다. 사십일 장이거든요. 그러면 사십일 장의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출력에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 압축 파일이 저장이 되는데요. 이 압축 파일들은 한 장의 슬라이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물론 이렇게 하셔도 되죠. 그런데 누가 강의 자료 좀 주세요 라고 하면 제이피지보다는 피디에프로 다운로드를 받는 것이 좀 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더 편하고요. 하나의 파일로 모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여러 장의 특히 프리젠테이션 파일을 달라라고 한다면 피디에프로 드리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육십오 메가짜리 PDF 파일이 완성이 되었고요. 보시면 이렇게 PDF 파일이 잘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만 여러분들 중에 나는 PPT 파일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미리캔버스 파일을 PPT로 저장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뤘고요. 오늘은 중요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만든 이 파일을 받고 나서 수정이 필요 없는 경우 단순히 보기만 하는 용도로 하실 때는 개별 요소 이미지화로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미리 캔버스로 만든 이 PPT 파일에 텍스트를 수정을 해야 돼 라고 하신다면 텍스트 편집 가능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한번 화면에서 보시죠. PPT 아직 베타가 붙어 있는데 뭐 기능은 더 좋아지겠죠. 일반적으로 이 이미지들을 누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깔끔하게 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개별 요소 이미지화를 선택하고 페이지 선택하고 그리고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PPT로 다운로드가 되긴 하지만 원본의 내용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운로드가 됩니다. 다만 수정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팔십일 메가바이트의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만들어졌고요. 원본과 동일한 사이즈, 크기, 글 구성 모두 유지가 됩니다. 다만 이 텍스트는 다 이미지거든요. 이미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용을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원본을 그대로 유지하는 대신에 텍스트가 이미지로 구성되기 때문에 수정은 할 수 없다. 반면에 텍스트 편집 가능으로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원본의 이미지가 일부 깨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텍스트를 수정할 수가 있다. 자, 팔십 메가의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되는데 어? 폰트도 바뀌었고 글씨의 간격들 그리고 세세한 부분들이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글씨를 우리가 수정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 경우 볼까요? 요 경우는 오프라인으로 인쇄하려고 만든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웹용의 제이피지로 다운로드를 받으면 실제 출력 시에 선명하지 않게 인쇄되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고 인쇄용에 제이피지나 피디에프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좋은데요. 일단 제이피지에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실제 인쇄를 하더라도 비교적 선명하게 인쇄가 되게 되고요. 용량이 꽤 큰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참고로 요거는 웹용으로 만든 건데 확대를 해보면 글씨가 이렇게 뭉그러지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인쇄용으로 출력한 이 파일은 확대를 하더라도 아까 전에 비해서 깨짐이 덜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웹용보다 이 제이피지의 형식이 안 깨지고 좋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인쇄의 가장 완벽한 파일 형식은 인쇄용의 피디에프인 것 같습니다. 인쇄용의 피디에프는 용량이 굉장히 크긴 하지만 인쇄 시에 굉장히 선명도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깨끗한 출력물을 원하신다면 요 피디에프를 추천드립니다. 다운로드. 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었고요. 다운로드 받았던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봤습니다. 일단 딱 보시기만 해도 뭔가 되게 선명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제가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해봐도 글씨 같은 경우는 전혀 깨지지 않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미지의 경우는 원본 이미지의 퀄리티만 좋다면 선명하게 인쇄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쇄를 할 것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무조건 인쇄용 피디에프 파일로 인쇄를 하셔야 가장 선명한 결과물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애초에 인쇄용 제이피지, 인쇄용 피디에프로 만들면 되지 또 웹용과 인쇄용을 나눈 이유는 뭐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쇄용이 화질이 가장 좋긴 하지만 화질이 좋다고 하는 뜻은 반대로 말하면 용량이 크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크고 무겁고 화질이 좋은 이미지들을 우리 웹사이트에 올리게 되면은 사용자가 우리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이 이미지를 보려면 사용자 스마트폰에 다운로드를 받은 후에 보게 되는 건데요. 이 과정이 꽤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웹상에서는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인쇄용 파일을 올려놓는다고 하더라도 스마트폰에서 다 구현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웹사이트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주범이기 때문에 웹용은 웹용 파일로, 인쇄용은 인쇄용 파일로 구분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인쇄물 제작이 있는데요. 이 미리 캔버스의 모회사가 비즈하우스라는 인쇄 업체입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인쇄물을 만들고 있으니 너도 한번 활용해봐 라고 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을 하시는 것도 뭐 좋은 생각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다운로드 받을 때는 웹용의 파일 형식의 제이피지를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요. 혹시 나는 배경이 투명한 파일을 만들고 싶다 이럴 때는 피엔지의 투명한 배경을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PPT 만드셨는데 다른 사람에게 PDF로 전달해준다. 요럴 때는 PDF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PPT는 개별 요소 이미지화는 원본을 그대로 유지하지만 수정이 불가능해. 텍스트 편집 가능은 텍스트는 편집 가능하지만 원본에서 만들어 놓은 틀이 깨질 수도 있다. 그리고 인쇄용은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PDF를 선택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캔버스 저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